요리 보고 조리 보다 보면 매끄러운 자태를 뽐내는 요 녀석. 보기만 해도 힘이 불끈 나는 장어입니다. 아무 데서나 맛볼 수 없는 장어가 등장했는데요. 육즙 가득한 장어 한 입 먹으면 이곳이 바로 천국.
따봉!
입안 가득 차는 게 씹는 맛이 있고
그 입에 넣었을 때 그 풍성함.
다채로운 맛의 향연, 비주얼까지 완벽한 장어구이가 여기 있습니다. 제대로 된 보양의 맛, 풍성한 장어의 맛을 느끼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육즙 가득한 장어 만나러 떠나보시죠. 지치고 힘들 땐 누군가에 기대지 말고 맛있는 음식을 찾아가세요. 경기도 용인, 이곳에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음식이 있다는데요. 숯불에 무얼 굽나 싶었더니 길쭉하면서도 오동통한 이것, 바로 장어입니다. 스태미너의 상징으로 불리는 만큼 그 인기도 대단한데요.
보이시죠 이거? 이거? 아, 이거 아주 끝내줍니다. 입안에 들어가면 입에서 그냥 살살살 녹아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끝내주는 장어 한 입 하면 그 맛은
따봉!
장어 한 번 제대로 드실 줄 아는 이분. 구운 대파에 장어 올리고 마늘까지 손이 가는 대로 조합을 만들어 보는데요. 하지만 그 맛은 고개를 휘젓게 만드는 맛이랍니다.
아, 오늘 고생한 게 날아갈 것 같아요.
겉은 좀 바삭한데 속은 아주 촉촉하니 너무 맛있어요. 아주 good입니다. 짱!
장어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느끼함을 싹 사라지게 만들 비장의 무기도 존재하는데요. 쌈에 싸먹으면 고소한 장어의 맛은 한층 더 올리고 신선함까지 채우니 일품 그 자체랍니다.
힘이 불끈 불끈 힘이 불끈 불끈.
이런 장어의 힘은 고서에서도 기록되어 내려오는데요. 동의보감을 보면 장어엔 강한 양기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힘의 상징, 보양식하면 떠오르는 넘버원 음식으로 장어가 꼽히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보양이 될 뿐 아니라 맛도 풍성하니 일거양득. 중년 남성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그리고 입에 넣었을 때 그 풍성함. 맛이 아주 good이야. 아주 좋아.
장어 씨알이 커서 입안 가득 차는 게 씹는 맛이 있고 풍미가 아주 좋아요.
기름기가 좌르르 흐르면서도 입안에서 육즙이 팡팡 터지는 이 집 장어의 비결. 씹는 맛이 살아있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이 안에 그 비결이 있답니다. 보기만 해도 큼직해 보이는 이 녀석.
우리는 1kg짜리 대물장어를 쓰고 있어요.
장어의 고장 고창과 수산물의 권위 있는 법성포에서 올라오고 있다는 대물장어. 영양가도 더 듬뿍 들어있겠죠?
대물이죠. 예. 아, 이 자식 그냥. 이거 봐, 힘 좋아가지고 장어가.
아, 사장님 깐깐해가지고요. 장어 항상 체크하고 안 좋으면 다 반품시키고 좋은 것만 갖다 쓰니까 식당한테는 좋죠. 우리가 힘들죠.
조금 더 저렴하면서 담백한 맛이 나는 비콜라에 비해 가격은 비싸지만 기름지고 맛이 풍성한 자포니카를 한국인들이 더 사랑한다는 것. 그래서 이곳에선 품질 좋은 자포니카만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매일 장어를 공급받고 있어 신선함도 유지된답니다.
한번 잡아볼래요? <laughs> 예.
제가요? 한번 잡아볼까요?
<laughs> 예.
우와, 우와.
천하장사급 힘을 자랑하는 대물장어. 제작진 장어 힘에 밀리고 마는데요. 힘 좀 내세요. 그렇다면 육질이 좋은 최고의 장어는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요?
아, 윤기가 있고 움직임이 활발한 장어가 육질이 좋습니다. 장어를 손으로 만졌을 때 점액이 나오면 좋고 배와 등색이 구분되어야 좋은 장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장어 한 마리 꺼내 이동하는 사장님. 무얼 하나 보는데 장어가 얼음 속으로 직행합니다.
전기로 잡는 것은 탄력성이 없고 상처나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피멍 들어가지고 못 써요. 근데 얼음에 기절시켜가지고 잡아서 손님들한테 제공하게 되면 그 맛은 일미 말할 수 없죠. 탄력성이 있다는 거예요. 싱싱한 장어를 맛볼 수가 있어요.
바로 이 얼음이 장어의 육질을 살려 맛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또한 장어도 현장에서 바로 직접 손질해 신선함이 살아있답니다. 그런데 대물장어답게 손질 후 양도 어마어마하죠?
이게 1kg에서 머리하고 뼈 제거하고 남은 거예요. 대물장어는 2, 3인분이고 4명까지도 한 마리 갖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 장어 크기와 비교해보니 체감이 확 됩니다. 육즙이 가득한 장어 맛의 비결은 대물 장어뿐만이 아니랍니다. 바로 이 숯에도 비밀이 숨어 있다는데요.
장어는 숯불 센 불에 구워야만 비린내도 안 나고 육즙이 확연히 틀리죠.
이 숯의 화력이 장어의 맛과 직결되는데요. 육즙을 살리기 위해선 불 조절이 생명이라는 점. 소금 솔솔 뿌린 소금구이의 맛, 본디 장어의 맛은 굽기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랍니다. 그래서일까요? 손님들은 가만히 있고 직원들이 열심히 굽는 상황. 이것이 진정한 서비스 마인드인가요?
장어는 굽는 기술이 있는 사람이 구워야 맛있죠.
나 고기 좀 굽는다 하고 도전했다간 낭패! 굽는 스킬이 굉장히 중요할 만큼 예민한 장어이기 때문에 이제 전문가에게 양보하세요. 센 불에서 짧고 굵게 구워내야 겉은 바삭하면서도 속은 촉촉하게 육즙을 가둘 수 있다는데요. 이렇게 전문가의 손길로 구워주고 나면 비주얼 끝판왕 장어구이 되겠습니다. 이런 비주얼은 사진으로 꼭 남기는 것이 국민 룰이죠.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올리려고.
여기서 잠깐! 아직 장어의 맛을 다 봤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바로 장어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소스가 남았기 때문인데요. 소스에 콕 찍어 한입하면 감칠맛 2배!
아우, 이거. 나는 이 소스가 이렇게 맛있어.
소스가 네, 뭐 한방 맛도 나고 뭐 다른 집은 확실히 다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장어구이와 찰떡호흡 자랑하는 소스의 맛. 어떻게 만들어지기에 이렇게 극찬을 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소스 비법 좀 알려주세요.
저희는 한방 장어 소스를 만들어서 사용하거든요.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해 선택한 건 바로 한약 재료였습니다. 황기와 당귀 등 한약재를 주재료로 육수를 뽑아 간장 소스를 만든다는 것. 그런데 이때 핵심 재료 한 가지 더 추가되는데요. 까무잡잡한 이것, 이건 대체 뭔가요?
이거는 저희 집의 비법인데요. 흑삼이에요.
바로 흑삼이 키포인트. 인삼을 찌고 건조시킨 홍삼을 다시 9번 찌고 건조시켜야 완성된다는 흑삼. 그래서 영양가는 더욱 강해진다는데요. 흑삼까지 넣고 재료의 맛과 향이 우러나도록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푹 끓여주면 비법 간장 소스가 완성됩니다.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소스 하나도 허투루 만들지 않는 거죠. 대물장어에 소스까지 하나부터 열 모두 보양식이 되는 장어구이 맞죠? 이 기름진 장어를 2점이나 집은 뒤 비법 소스에 콕 찍어 먹어주면 느끼할 것 같은 맛은 사라지고 고소한 맛만 입안에 가득하다는데요. 그러니 이 손길을 멈출 수 없는 거죠.
감칠맛도 있고 정말 부드러워요. 이런 맛은 처음 느껴봅니다. 최고!
어느새 만석이 된 식당, 이때 들리는 외침 한마디.
양념구이 2kg 주세요. 사장님, 양념구이 하나만 주세요.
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 집의 비법 소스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양념구이에 사용되는 요 고추장 양념 또한 별미라는데요. 초벌된 장어에 고추장 양념을 살살 바른 뒤 한 번 더 구워주면 눈물 나던 사람도 웃게 만든다는 매력 만점 장어 양념구이가 됩니다. 이럴 땐 눈보다 손이 빨라야 하는 법. 우리 장어 양념구이 먹을 때만큼은 서로 눈치 보지 않기로 해요.
적당하게 양념 배합이 잘 된 것 같고 아주 맛이 깔끔하고 좋은데요. 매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맵고요. 뒷맛이 달짝지근하면서 깔끔한데요.
단맛은 살아있지만 무엇보다 깔끔한 맛이 독보적이라는 이 양념구이 비법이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 다시 찾아간 주방. 그런데 사장님께서 뭔가를 들고 옵니다.
양념장에 들어가는 필요한 재료들이거든요.
상큼한 과일에 양념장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재료까지 눈에 보이는데요.
아몬드하고 율무와 같은 경우는 이게 고소한 맛을 나게끔 하는 재료입니다. 복분자 원액은 이게 들어가야만이 감칠맛이 나거든요. 모든 재료가 들어가면서 진짜 맛있는 양념장에 대한 장어 맛이 나올 수 있습니다.
과일의 단맛이 양념장에 스며들어 인공적이지 않은 단맛을 연출한다는데요. 매콤함과 달콤함이 적절히 조화를 이룬 고추장 양념 완성입니다. 여기서 양념장의 준비 과정은 끝이 아닌데요. 한 가지 과정을 더 거친답니다.
양념장을 약 2주간 숙성을 해서 나갑니다. 그래야 제맛이 납니다.
정성으로 만들어진 장어구이 요리. 매콤달콤 양념의 맛에 보기만 해도 흠뻑 젖어드는데요. 숙성된 고추장 양념으로 뒤덮인 양념구이와 짭조름하고 고소한 소금구이까지 육즙 제대로 살렸습니다. 소금구이는 간장 소스에 톡! 맛잘알 팁 잊지 마세요.
고유의 맛을 많이 느낄 수가 있어서 소금구이가 좀 낫다 이런 생각이.
그렇게 맵지도 않고요. 맛있네요. 소금구이보다 양념구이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소금구이 대 양념구이, 팽팽하게 맞선 의견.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게 되시나요? 궁금하다면 직접 맛보고 결정해보시라. 임금님도 반했다는 보양 음식, 장어는 약식 동원이란 말에 딱 어울리는 식재료입니다. 약과 음식은 그 근원이 같다죠. 비타민의 보고로 불리는 장어 먹고 올 한 해 건강하게 잘 이겨내보세요.